예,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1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셨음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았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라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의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게 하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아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알기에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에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하올 수 있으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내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같이 상으로 내게 갚으시려 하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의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을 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너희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사무엘하 19장 사뭇 좀 긴 내용을 함께 읽었지만 오늘 전체 내용은 무엇입니까? 다윗 왕조의 회복이지 않겠습니까? 드디어 정말 진정한 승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 승자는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처음에 성경에 등장할 때부터 전쟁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호와께 있음을 선포하며 골리앗에게 정말 대항하며 달려나갔었던 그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정말 다윗이 평생에 정말 본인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뼈저리게 배운 정말 귀한 교훈이 있다면 바로 그것입니다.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하나님께서 이겨주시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해주시면 바로 거기에서 전쟁에 정말 승패가 갈린다라는 것. 그것은 정말 다윗이 평생 동안 경험하며 살아왔었던 귀한 삶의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선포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의 선포들을 기억해야 될 때 크게는 저는 두 가지가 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그 선포죠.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호와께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선포와, 또 그 아들 솔로몬이 선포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 두 가지의 선포가 정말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다른 모든 선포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우리가 가장 마음에 담아두어야 하는 귀한 선포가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정말 아브라함을 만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귀한 약속들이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하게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귀한 언약들이 다윗 왕조, 특히 다윗의 시대와 그 아들 솔로몬의 시대에 완성이 되어지는 놀라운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초기에 주신 그 약속들을 이제 성취해 나가는, 완성해 나가는 그 종결을 보는 그 시대, 그것을 또 이루어내는 그 다윗과 솔로몬, 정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께서 그동안 정말 이 세상을 주관해 오신 그 모든 흐름들을 관망하면서 바라보면서 내리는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 그것이 바로 인생에 주는 귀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그 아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바로 이것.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삶에 처한 모든 것들을 전쟁이라는 언어로 감히 정리를 해본다 했을 때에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인생은 보다 많은 무기를 확보하는 것, 보다 많은 군대를 확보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쟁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시게 허락하는 것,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뢰하는 것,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는 것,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 이것이 진정한 승리를 누릴 줄 아는 지혜이다 라는 귀한 교훈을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배우게 되고요. 또 아들 솔로몬으로부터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무엇이냐면 정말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논하기 시작할 때에 가장 먼저 발견하게 된 그 놀라운 지혜는 무엇이냐면 그 통찰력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보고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니까 역시 이 땅의 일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인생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세계의 이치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고 이렇게 솔로몬은 바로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자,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드디어 인생을 향한, 이 세상을 향한 지혜, 통찰력을 갖출 수 있게 된다라는 것. 그래서 그 지혜 있는 자는 결국 그 인생을 자기 계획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힘을 의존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 그것이 이루어지는 세상이 바로 이 세상이다 보면 고로 나 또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에 내 인생을 내가 맡기는 것, 하나님의 계획에 내가 충성하는 것, 순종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인생이구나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로 그는 이거 모든 그 인생의 지혜를 한 가지의 언어로 요약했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바로 거기에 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 의뢰하는 것, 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정말 인생의 승리를 가져다주며 인생의 진정한 지혜를 갖추게 된다라는 것, 이 둘을 선포한 귀한 정말 그 발자국이죠. 족적이죠. 귀한 족적을 남기는 그러한 선포를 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성경의 많은 선포들이 모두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아버지의 다윗의 선포와 그 아들 솔로몬의 선포가 성경의 전체 흐름에서 의미하고 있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위대하기 때문에 이 둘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 19장을 통해서도 진정한 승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져다 주시는지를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영화의 마지막 장면처럼, 아니 요즘 영화들은 또 영화가 끝나면 맨 끝에 이제 쭉 뭐가 올라가, 그걸 뭐라 그러죠? 하여튼 뭐 제작자는 누구였는지, 뭐 배우는 누구였는지, 영화는 뭘 썼는지 쭉 스크롤이 올라가면서 갑자기 또 끝에 한 장면을 더 덧붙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뭐 실수했었던 장면이나 아니면 또 그 뒷이야기나 이런 것들이 쫙 또 잠깐 보여지게 되면서 새로운 흥미를 덧붙여주는 또 이러한 것들이 요즘에 유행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사무엘하 19장은 그 모든 고생이, 그 모든 갈등이 어떻게 이제 매듭을 짓게 되었느냐, 정말 해피엔딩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여기에 보게 되니까 reconciliation, 화합함, 화목함, 관계의 회복함이 그 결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승리는 어떤 류의 승리이냐? 사람이 칼과 창으로 얻어내는 승리와 하나님께서 그냥 거저주시는 승리의 차이가 있다면, 칼과 창으로 정복을 해버리는 승리는 그의 원수들을 몰살해버리는 결과들을 자연스럽게 초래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승리는 다윗의 경험을 통해서 보면 그의 원수들까지도 품어버리는, 그의 원수들까지도 용서해버리는, 그의 원수들까지도 그냥 정말 함께 하자 하는 그 모든 그 화평함, 화목함, 모든 교제, 모든 관계가 정말 힐링이 되어지는, 회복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무엇이 발견됩니까? 정말 압살롬을 향한 그 연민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약간 혼돈이 되기는 합니다. 물론 자기 친아들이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슬퍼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부각되다 보니까 결국은 요압이 벌떡 일어나서 왕을 향하여 책망하지 않습니까? 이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그렇게 되면 아마 당신은 나라를 잃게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당장 그 애통함을 그만두라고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책망함이 맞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울이 죽었을 때에도 애통했습니다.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도 애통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정말 그 승리를 누리면서도 그의 원수였던 자들을 향한 그 마음속 깊이 있는 진심은 항상 이렇게 일관성 있게 드러납니다. 그들을 미워하지 않았다라는 것, 정말 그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관계를 헤아릴 줄 아는 그런 현명함이 있었다라는 것, 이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에 대한 결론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왜 쫓겨다녔습니까? 사울이 미워해서 쫓겨다녔습니다. 이것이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겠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단련을 받았음을 더 크게 비중 있게 보았습니다. 그 광야에서 그 어려움의 시간 속에 다윗은 그 고난을 통하여 결국 다윗은 어떤 그 bitterness, 인생의 쓴맛을 배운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는 예배를 배웠고 찬양을 배웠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법을 배웠다라는 것. 바로 그것이 다윗이 경험했었던 또 다윗이 기억하는 그 어려웠던 시절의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압살롬 때문에 또 다윗은 무엇을 경험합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맨발로 그 광야의 길을 걸면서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그 인생을 하나님 앞에 위탁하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원통함을 선으로 바꿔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한 다음에 정말로 그렇게 선으로 완성이 되어져가는 모습들을 경험하며 다윗은 다시 한번 압살롬의 어떤 이 반역 때문에 다시 한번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그래서 이 어려움의 시절이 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본인이 그 혁신을 가져다주는, 그 개혁을 가져다주는, 정말 새로움을 가져다주는 그 영혼의 영성의 그 회복을 누리게 되는 귀한 경험이었습니다. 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다시 왕위에 올랐을 때에 더 이상 이전의 나태함과 이전에 어떤 그 매너리즘에 빠졌던 이런 것들을 이제 전혀 다 이제 떨쳐버리고 새롭게 정말 위대한 왕으로서 위대한 통치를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을 비난했었던 시므이가 다윗 함께 와서 다시 무릎을 꿇며 정말 용서를 구하는 귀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에 왕의 신복들은 시므이를 처단하고자 제안을 하지만 왕은 시므이를 용서합니다. 므비보셋이 나옵니다. 저희는 므비보셋이 정말 배은망덕한 배반자로 기억을 했는데 사실 그것이 아니라 므비보셋의 종이 기회를 노리고 정말 므비보셋을 모함하여 므비보셋을 곤경에 빠뜨렸다라는 것, 므비보셋은 정말 일관성 있는 충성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경험, 이 인생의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려웠었을 때에 내 안에 형성이 되어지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어려웠었을 때에. 우리가 며칠 동안 계속 살펴본 것이지만 어렵다 보니까 좋았었을 때에 나에게 아부했었던 자들 중에는 어려움의 시대에는 나를 배반하고 나를 등지고 나를 떠나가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 라는 것에 대해서 므비보셋이 하나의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므비보셋을 통해서 얻게 되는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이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어려움의 시대에, 나의 어떤 그 무너짐의 시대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은 판단력이 흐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헤아릴 줄 아는 마음들이 워낙 내가 곤경에 처하다 보니까 분별력이 흔들리게 되는, 제대로 이런 것들을 판단하지 못하게 되는 약점도 단점도 내 안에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업에 실패하고 뭐 관계가 무너지고 여러 가지 면에서 곤경에 처했을 때에 내 마음속에 이런저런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이 나한테 저럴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이 나한테 뭐 배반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사람들은 나의 등 뒤에서 나한테 이렇게 수근수근 거릴 수 있을까 하면서 비관하며 사람들을 미워하며 정말 사람들을 판단하게 되는 마음들이 오히려 더 많아지게 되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나오게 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내가 무너짐의 마음 가운데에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렸었던 그런 판단들이 사실 많은 경우에 올바르지 못한 판단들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그때 형성된 것, 나는 누구를 믿지 말아야지, 난 누구를 절대로 용서하지 말아야지, 아, 사람들은 정말 이렇구나 하면서 내 마음속에 인생을 향해서, 관계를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형성된 그 어떤 나의 마음속의 결론들이 나중에 회복을 경험했을 때에 돌이켜보면, 아, 그런 결론들조차도 이것이 완성된 결론이 아니라 정말로 그때 만들었었던 결론으로 나머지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굉장히 곤란함을, 나의 인생을 오히려 정말 그 반토막 내어버리는, 풍성하지 못하게 만드는, 결핍증으로 몰아가게 되어지는 또 어리석은 마음일 수도 있겠구나를 우리가 여기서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좋게 되었을 때에 정말 그전에 내가 오해를 통하여 나를 배반했던 자라고 생각했었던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나와 사실 배반이 아니었다. 그것은 당신이 오해였다. 사실은 이런저런 더 좋지 않은 사람들이 음모를 꾀하여 나를 정말 이렇게 당신의 마음속에서 잘라내게, 도려내게 만들었던 것이다 하면서 화해, 화목을 요구하는 그러한 새로운 만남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 다시 말해서 내가 과거의 아픔 속에서 내 마음속에 아무개 아무개는 용서하지 말아야지 라고 정말 굳게 마음 먹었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내가 사실 고쳐 먹어야 되는, 달리 그 마음을 바꾸어야 되는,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되고 그 사람을 신뢰해 줘야 되고 그 사람을 향한 존중하는 마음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이런 필요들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 참 사람의 관계는 이렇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람의 관계는 한 번 내가 그냥 사람을 그냥 버리는 것, 이게 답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오늘 배우게 됩니다. 참 인생은 사람을 쉽게 버립니다. 나에게 조그만 상처를 주면 믿지 않아 버립니다. 나에게 조금 이런저런 것들에 내가 좀 이렇게 안 좋게 보아버리면 그 사람을 그냥 잘라내버립니다. 그냥 떨쳐내버립니다. 그냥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관계를 그냥 끊어버립니다. 특히 이민사회에서 이런 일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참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그때는 내가 약했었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정말 판단력이 굉장히 흔들렸었기 때문에 참 그때는 그 사람을 그렇게 미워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평생 원수로 여겨서는 또 그것 또한은 어리석은 마음이라는 것. 이 땅에는 평생 원수로 여기게 되어지는 많은 대상들 중에는 그 이유가 나의 오해 때문에, 나의 흐트러진 판단력 때문에 그 사람을 그냥 버려버리게 된, 결국 그 사람의 실수로 나와 원수가 된 것이 아니라 나의 실수로 그 사람을 원수로 만들어버린 이런 관계의 아픔들이 우리 인생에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관계들을 돌이켜보며 정말 우리가 화목해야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정말 우리는 그 화목을, 그 화해를 통하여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정말 그 여러 가지 내용들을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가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고 우리의 할 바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인하여 정말 우리의 결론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관계들을 회복하는 게 답이지 평생 원수로 삼아버리고 평생 어떤 그 단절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답이 아닌 것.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오늘 누구와 화해해야 하는지, 누구와 화목해야 되는지, 누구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하나님 앞에서 많은 사람들을 얻어가는 것, 그렇죠. 내 자신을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으로 하여금 아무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이러한 편협한 마음가짐을 계속 평생 동안 그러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사람들을 이겨가는, 사람들을 품어가는, 정말 사람들과 정말 그 관계들을 회복해 나가는 귀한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